하, 게로스 포획 일기.
여기 함정이랑 마취옥 있네.
음, 가져와. 나 따로 챙겼어.
응.
실패할 걸 대비해서. 아, 처음에 칠 번에 있나?
칠 번에 있을 수도 있겠다. 내가 칠 번 쪽으로 가볼게.
음, 없다, 여기. 칠 번에 있나 보다.
호수야 사 번엔 없지.
예, 사 번에 없어요.
칠 번 있어요, 칠 번.
여기도 없는데?
거기도 없어?
응,
칠 번에 없어요?
어디 갔어?
응. 오 번, 오 번 가봐, 오 번.
헐, 칠 번이 있다 해서 칠 번으로 가고 있는데.
여기도 없어. 아, 처음에 구 번에 있나? <laughs> 뭐야.
뭐야. 페이크였어.
그거, 게로스 계속 잡는 거 있잖아.
응,
그거 제일 처음에 칠 번에서 나오거든, 걔가.
응. 그건 알지.
아, 천련의 비약을 살 수 있게 만들었어야지. 없다, 여기도. 구 번에 없어. 삼 번 가봐, 삼 번.
삼 번? 아, 꼭 마지막에 찾을 때 참 속상해. 그지?
없어?
응. 조용한데? 어디 갔지? 우리가 날라가는 동안에 계속 이동을 하나 보다.
음, 그런 거 같아.
응. 지금 있을 만한 곳에서 그냥 한번 대기 타야겠는데?
내 팔 번하고 오 번 왔다 갔다 해볼게.
제가 팔 번에 그냥 있을게요.
네? 호수야, 너 팔 번하고 삼 번 왔다 갔다 해봐.
팔 번이랑 삼 번이요.
응.
그럼 내가 칠 번하고 육 번.
내 사 번하고 오 번 왔다 갔다 할게.
오 번. 음. 지엠에 전화해. 안 나온다고.
버그, 버그 아니야, 이거?
지엠 불러, 씨. 일 번 살짝 갔다 와볼까?
일 번에도 갈 수가 있나?
음. 일 번에 있네.
아, 거기 있어?
헐.
깜짝 놀래네. <laughs> 내려오자마자 등 딱 치니까. 페인트 보내 있어. 등 한번 타줘야지. 맞아네. 어이씨, 핫드링크 먹었어. 이 피신트폴 어디 가서. <laughs>
아, 진짜, 개그.
정신, 정신 놓고 일한대. 일한대. 핫드링크, 씨. 아, 씨, 승룡권 샜는데. 안 떴어.
대갈통. 아, 씨!
등 탔어 가지고 아, 등 탔어.
정면으로 독 먹었어. 정면으로 독 먹었어.
온 거 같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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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온 거 같다고. 야, 아, 온 거 같다고.
전 안 왔어, 아직.
버스 아니 그 소리 났단 말이야.
아, 알았어. 잠깐만 기다려봐.
원래 치고 싶었는데. 오케이.
아, 잠깐만.
어.
여보세요? 예, 내려갈게요.
여보세요?
어,
어, 주차장 좀, 주차장 좀 갔다 올게.
응.
일단 여기다 대기시켜놓고. 설마 여기까지 와서 때리진 않겠지? 때린다, 이제. 잠깐만.
와우.
어디? 아이씨.
도망간다. 아닌데, 아, 나 아니야. 어, 내 광속을 빼앗아가.
그 광석마저도 빼앗겼니?
아, 나 죽었다. 안 돼. 봐줘. 아, 죽었다. 헐. 겨루에 간을 뺏어 먹어야지. 씨. 천육백 원을 가져와. 어, 그 광속 많이, 어,
저 어디 또 올라가? 아이씨. 올라갔다 내려갔다.
깜짝아.
도망가나?
여보세요?
어,
아직까지 여기 있어?
어?
아직까지 여기 있네.
어. 얘 별로 생각이 없어서 얘가. 아이, 자꾸 독 처먹어. 아.
아, 도 꼬라야 되는데. 아, 또 걸었다. 아싸. 좀 탔어. 다시 떨어졌어. 집에 안 걸려줘. 더. 바보. 돌에 파묻혀 죽었어.
아, 웃긴다, 이거. 석화된 것 같아, 석화.
왜? 나 닭 좀 먹고 올게.
음, 음.
저도 닭 좋아하는데.
나도 잘 먹을 수 있지.
우리 집 오면 한, 닭 한 일주일에 한 세 번 시켜 먹으니까. 어디 갔어? 왜? 아, 그거 없대. 없대.
응? 독주머니 나왔다.
포타지 만들어야 되겠네.